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사일 또 이어가 봅시다. 제가 오 년 정도 이렇게 차에 스티커를 붙이고 정말 열심히 다녔습니다. 열심히. 근데 지금 현재는 스티커를 다 뗐는 상태입니다. 왜? 노출되는 게 너무 힘듭니다. 음, 말이 너무 많아서 아, 차라리 좀 노출이 덜 되면은 어떨까라는 마음에 다 뗐는데, 아, 저는 한 집안의 가장입니다. 가장이기 때문에 또 안 할 수가 없잖아요. 어차피 하는 거 또 해보자 그런 마음에 또 스티커를 지금 다 또 제작을 했어. 음, 아마 십이월 달에 아마 또 다시 붙일 것 같아요. 붙이고 하, 또 해야죠. 음. 저는 성산배씨 삼십일 대 손이에요. 여기 성주가 제 본입니다. 그리고 저는 유튜브를 하고 있기 때문에, 자, 유튜브 이제 구독, 어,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한테 천 씨씨 이제 계량컵이랑 이제 달력 또는 이제 수건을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는 입-, 입장이고, 자, 그리고 이제 뭐든지 제가 좀 배달을 해주는, 어, 영업 방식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항상 표현을 해봅니다. 작게나마 저의 방향이 도움이 되면 그냥 좋게 좀 표현해 주시고, 아, 또 우리 시호 고생이 많다. 어, 희아가 뭐라도 하나 좀 팔아줄게. 그런 방향성이 좀 형성이 되길 바래요. 제가 앞으로 칠 년, 오 년에서 한 칠 년 이 사이에 참외 정석이라는 책을 하나 만들 겁니다. 제가 보고 느낀 모든 걸, 어, 날짜의 흐름에 맞게 한번 정리를 해서 내 후배들한테 좀 보여주고 싶어. 어, 균충 생리장애부터 해가지고 뭐 농약이라든지 그냥 이 성주 참외에 사용됐던 모든 것들을 한번 제가 그냥 막 서슴없이 다 오픈할 겁니다. 한 천 페이지 정도 책을 만들려고 지금 생각을 해요. 음, 지금, 지금 제가 원래 십 년 정도 사진이 있었는데 한번 유에스비가 지어지는 바람에 지금 한 오 년 정도 사진이 있거든요. 앞으로 한 오 년 정도 더 하면 한 십 년 정도 사진을 모아가지고 하면은 아마 결과물을 하나 만들어내지 않겠습니까? 자, 여튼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싶습니다. 부디 아, 더 고생한다. 아, 이런 마음으로 좀 봐주세요. 자, 어, 이분 같은 케이스는 하나, 둘, 셋. 지금 세 말, 네 마디, 세네 마디 나갔다 보면 돼요. 자, 마디가 왜 중요하냐? 나이테이기 때문에 마디에 따라 뿌리가 같이 움직이는 겁니다. 그렇게 생각하면 돼. 그리 간단해. 이 신초는, 어, 뿌리와 연결되어 있다. 신초가 멈추는 이 식물은 결국은 뿌리도 멈추는 거다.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. 음. 그리고 신초가 항상 또박또박 커야 된다. 이게 팩트죠. 자, 됐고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어, 이건 이제 엽접이 엽접, 엽접 했는 농가인데, 자, 뿌리가 이마에 나왔다는 거지. 자, 자, 엽접, 엽접이 뭐냐면요. 요 옆에 참외랑 호박을, 참외를 안 잘랐지. 안 자르고 그냥 시, 붙인 겁니다. 접목해가지고 정식해놓고 이렇게 잘라요. 어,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고. 이 너무 늦게 자르면, 어, 참외 뿌리가 너무 많이 나가면, 음, 주춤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어느 정도 봐가면서 잘라야 됩니다. 너무 늦으면 안 돼요. 자, 웬만하면 이 육묘에서 손볼 때 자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고, 자, 하여튼 그런 하나의 방법론이고, 이 엽접이 좀 더 쉽지, 쉬운 건 맞아. 근데 전체적인 관리로 봤을 때는 우접이 낫지 않느냐, 이런 표현입니다. 자, 참고하시고, 이것도 뭐 심은 지 얼마 안 됐고, 돌, 예, 이건 이제 비닐 넘어가는 거 넘어가지만 이렇게 받침대다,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. 됐고, 물이 돌죠. 물이. 그리고 항상 이 끝에 테두리 보고, 식물이 테두리가 도는 건 약해진다는 뜻입니다. 내 조건이 뭔가 안 맞다, 이렇게 쉽게 표현하면 돼. 이, 사, 오 순 쳤고, 자, 열, 열세 마디 이짝저짝 때문에 이제 물 한번 줄까 말까 판단하세요. 자, 많은 분들이 정말 물을 왜 자꾸 물 주라 하라고, 비료 팔아보려고 뭐 이런 얘기 하는데 <laughs> 아이고 아이고, 물을 주면 <laughs> 꽃이 좀 더 더 이뻐지겠죠. 어? 꽃을 준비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자, 열, 그리고 열에서 열다섯 마디, 그리고, 어, 스무 마디. 그리고 이 계산을 해보면, 음, 열 마디 이짝 저짝에 이제 아시순을 치는 거고, 그리고 이제, 어, 스무 마디 이짝 저짝에 이제 두불순을 치는 거고, 그리고 이제 스물다섯 내지 서른 마디 이짝 저짝에 이제, 음, 수정을 하는 겁니다. 그러면 요 중간에 물을 한번 줘가지고, 어, 꽃과 열매, 꽃 쪽에 하여튼 방향을 한번 잡아줘야 돼. 어, 그런 측면을 잡는다면, 그래도, 어, 한 열세 마리 이쯤에 물을 한번 주는 게 낫다, 이런 표현입니다. 어, 이해가 됩니까? 자, 얘는 뜨물입니다. 뜨물. 뜨물인데 지금 제대로 안 찍혔나? 제대로 안 찍, 아니, 찍긴 찍혔, 제대로 안 찍혔네. 어. 진딧물입니다. 진딧물. 진딧물은 확을 안 번지는데, 어, 서서히 번진다. 그리고 이게, 이거, 비닐을 좀 더 더 긴 거 하면 안 됩니까? 제 생각이 잘라. 비닐 좀 긴 거 하면은, 어, 들, 들 들릴 것 같은데, 이렇게 들리면 안 좋아. 이거, 밤에도 이게 안 좋다는 얘기잖아요. 음, 제 생각이 잘라. 어, 아무쪼록 좀 생각해 주세요. 그, 결국은 이제 추워지면 이건 더 식물이 더 오그라들 겁니다. 이 식물은 수축을 한대도 수축을 했을 때 하, 이 차 장애가 많이 생기는 거야. 이런 걸 좀 더 더 생각을 해주세요. 수축과 팽창.
자, 얘는 보자. 이 호박 따개지죠? 이 호박 따개지는 거야. 왜? 아, 고온입니다. 고온. 고온. 그리, 그 똑같아. 어, 물이 적으면 수축이 되고 물이 많으면 팽창이 돼. 수축과 팽창이 되니까 저게 터지는 겁니다. 어, 이런 건 간단해요. 그리고 순을 하, 왜 이래 많이 남깁니까? 음, 더 쳐요. 더, 더 쳐야 되지. 아니면 큰 잎이라 좀 따든지, 큰 잎이라든지. 제가 이런 표현 하죠. 한동 십 미터 하우스 한동의 매출은 정해져 있다고. 어? 누구나 다 천, 천이백을 할 수 있대도. 근데 그 다음 영역을 생각해야지. 천삼백, 천오백, 천팔백, 이천만 원. 여기까지 가려면 방식을 한번 바꿔봐도 돼. 그리고 이게 전략이란 게 두 가지야. 하나, 고민아가를 높일래, 아니면 수량을 높일래. 둘 중에 하나야. 그리고 이제 이걸 어, 어느 선까지 같이 높일래. 그리 무농약, 어? 유기농, 그리고 저 뭐냐, 이름, 이름 있는 분들, 이런 분들은 자동적으로 고민아가가 좀 더 올라간대도, 이런 표현이야. 그리고 요즘에는 참외의 이 가치를 높이는 방법이 존재하잖아요. 이게 고민단가를 높이는 방법이 존재해. 그러니까 그런 걸 좀 더 더 생각을 해봐도 되고, 어. 결국은 자기만의 브랜드잖아요. 그죠? 어. 이건 결국은 내 이름 석자야. 내 이름 석자이기 때문에 내 이름 석자의 값어치를 높여. 지디피인가? 지디피도 한 오천 더 받죠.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야. 다 방법입니다. 좀 더 더 많이 생각해봐요. 됐고, 얘는, 얘는 보자. 하나, 둘, 셋. 얘는, 얘는, 얘는 똑같은 얘기입니다. 순을 더 쳐야 됩니다. 순을 더 쳐야 돼. 순을 쳐야지, 음, 연속 착과 하기가 쉬워요. 이 생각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, 순이 많으면 많을수록 연속 착과가 더 어렵습니다. 누가 뭐해도 이 겨울은, 어, 십이월은, 어, 순을 줄이는 게 기술이다. 그러면서 제가 이게 사진을 계속 정리를 하기 때문에 사진을 보고 있으면 흐름이 나와. 흐름이. 누가 뭐도 십이월 달 순이 적은 집들이 재미를 본다. 십이월에 순이 많은 집들이 좀 더 더 힘들다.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, 하, 면적 대비 매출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봐요. 그게 가장 중요한, 어, 브랜드다. 결국은 내 농사입니다. 내가 바뀌지 않으면 안 바뀌는 겁니다. 원래 차에 이거 붙이려고 그랬는데 좀 그래요. <laughs> 좀 더 더 고민을 해볼게요. 자, 항상 작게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